것 같은데 여기 붙여놔가지고 여기다도 빨래를 널거나 아니면은 빨래도 넣을 수 있고 옷도 걸 수 있네. 이거 어떻게 붙이는 거야?
음.
못을 박아야 되는 거야? 아, 그냥 문에다가 이렇게 걸어놓으면 되네. 어, 이거 좋다.
음.
이거 문에 거는 거래.
그게 뭔데?
이거를 어떻게 열더라? 이게 열어졌었는데? 그래서 설, 뭔가 이게 씻기도 더 편하고 뭐 샴푸나 이런 거 담아두는 통인데, 어, 이렇게 그래서 샴푸 같은 거 담아놓으면. 아, 여기도 이런 거 있어. 이것도 사천 원밖에 안 해.
그게 뭐야?
그러니까 술 담는 병인데 이게 차를 이렇게 마시는, 차도 마시고 따뜻한 술도 마시고.
음.
안녕하십니까. 그 동아리도 그 차 마시는 동아리가 있대. 오차 뭐 음식이었는데 그 예절이 있고 그 예절을 배우면서 차를 마시는 뭐 자체를 배우는. 어, 커피 가는 것도 있네. 어, 여기 드라이기도 파네.
드라이기 얼마야?
얼마지? 여기 안 써있나?
어, 근데 여기 색감이 이쁘다.
써있어 여기?
부화기야?
부화시켜주는 거. 음, 찜기. 인테리어용으로 귀엽다.
음.
오만 원 정도. 좋아 보이는데 이거? 앉아보게 되네. 생각보다 엄청 비싸진 않다.
음.
여기서 이제 귤을 까먹는, 귤을 까먹고 약간 요런, 이런 거에 약간 귀엽지 않아? 이거 많이 사더라고. 유튜브 보니까 이런 거 많이 사더라고. 칠천 원. 손잡이도 이렇게 달려있고 생각보다 이쪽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아, 러그도 파네. 근데 러그가 카메라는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진짜 뭔가 아기자기한 일본 느낌? 손잡이네? 아, 살까? 바지가 지금 봐봐. 이거 다릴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다 구겨져 있어. 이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이 시간에 오니까 사람이 없어서 좋다. 지금이 한 여덟 시 반? 아홉 시쯤 안 되는데 여기가 열 시까지 하는 건데.
음. 설거지도 귀찮아가지고 이런 걸 항상 시켜 먹다가 뭔가 요즘 해먹고 있는데 그런 과정들이 너무 재밌고 약간 소소한 행복? 이런 거 사면은 뭔가 소소하게 다 사고 싶긴 해. 근데 솔직히 말하면 다 사고 싶긴 한데. 어, 귀엽다 얘네. 네코.
네코.
쿠로네코. 아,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를 걸 데가 있나? 오, 이 뭔가 이런 것도 걸기 좋다.